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에는 뭘 해보냐면은, 자, 여러분들 주식 좋아하죠? 자, 네이버 보면은 국내 증시 해가지고 여기에 이제 시가총액 하면은 이렇게 나오죠. 지금 여기에 나오는데, 이제 지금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선택하여 이렇게 볼 수 있는 게 총 제가 세어보니까 27가지 항목이에요. 그런데 지금 이 보면은 최대 6가까지 이렇게 설정할 수 있다 이거죠. 그런데 더 이상 내가 보고 싶다 또는 요 전체를 내가 보고 싶다 그랬을 때 어떻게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적용하면은 지금 6개, 지금 최대 6개까지만 가능합니다 이렇게 나오죠. 자, 그래서 뭐야, 여기 보면은 해제하고 둘레, 둘레, 여섯 이렇게 적용하기 이렇게 하면은 이제 이게 요 항목들만 6개까지만 이렇게 해서 이렇게 결과가 그렇게 나오는 거죠. 나오는데, 근데 이제 오늘 하고 싶은 거는 요렇게 6개 이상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8개, 9개, 10개 또는 27개 전체를 그러니까 보고 싶다 이거죠. 그거를 어떻게 하냐 이거죠. 이겁니다. 여기 보면은 이게 제가 요게 지금 만들어 놨는데, 일단 요거를 복사해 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 넣어 볼게요. 자, 이렇게 붙여 넣어, 자, 이렇게, 자, 붙여 넣어 볼게요. 지금 어떻습니까? 지금 몇 개입니까? 4개, 5, 7, 9개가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죠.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게 이동하면은 이렇게 된다 이거죠. 자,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하냐 이거죠. 자, 요거 주소를 이제 좀 해석을 해 볼게요. 자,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이제 크게 몇 부분으로 이렇게 나눕니다. 요거는 이제 요게 자, 요게 보면은 기본 주소가 이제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 기본 주소고, 자, 물음표 다음에 메뉴 market_sum 이렇게 이제 market_sum 시가총액이라는 그게 그걸로 연결된다 이 말이죠. 자, 그리고 이제 return URL 여기까지가 이제 return URL에 관련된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게 field IDS 해가지고 ask and buy 그리고 field IDS가 open underbar value 이렇게 돼 있죠. 이제 여기서부터 이렇게 추가하면은 이게 이제 그 항목들을 볼 수 있다는 그거예요. 이제 그 코드는 제가 지금 여기서 찾아가지고 지금 이렇게 나열을 한 거예요. 부채 총계를 이렇게 알고 싶다. debt_total 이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하냐면은 자, 이렇게 붙이면 되겠죠. 자, and 뭡니까? field IDS는 자, debt_total, debt_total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해가지고 해볼게요. 자, debt_total, 자, debt_total이 나오는지 봅시다. 자, 뭡니까? debt_total이 부채 총액이지. 부채 총액. 여기 보면은 debt_total이 뭡니까? 부채 총계 요거죠. 요게 부채 총계가 지금 여기 보면은 제일 뒤에 부채 총계가 지금 요게 나오는 이렇게 표시가 된 거죠. 항목이 된 거죠. 자, 이렇게 추가 이렇게 하면 된다 이거죠. 자, 그래서 이제 요게 이제 return URL 요게 중요한 건데, 자, 이거 여기까지가 return해서 이렇게 해주는 어떤 URL이에요. 근데 이제 여기 좀 이상하게 되어 있죠. 요게 encode 된 그 encode 암호처럼 이렇게 우리가 일반적인 우리가 해석하기 힘들죠.
자, 그래서 이제 요런 것들이 이렇게 변형이 되는 거죠. 이렇게. 자, 요게 페이지 해가지고 equal 1. 숫자 요건 변하지 않습니다. 숫자 요거는 그대로 이렇게 되고 하는데, 이제 요게 어떻게 되냐면은 요거를 복사해 가지고, 자, 여기 보면은, 자, 요게 Google Spreadsheet 여기서 해볼까요? 자, 는 incode URL이라는 게 있죠. 자, 이거를 자, 이렇게 해주면 어떻게 된다? 자, 어떻습니까? 지금 이런 식으로 바뀌죠. 이런 식으로 지금 요게 요것처럼 이렇게 바뀐 이렇게 문자열로 변형이 된다 이거죠. 자, 그래서 그리고 또 여기서 자, 요게 encode URL에서 요게 어떻게 되냐면은 여기서 SOS OK 요거는 Kosdaq이고 SOS OK 0은 Kospi예요. Kospi. 자, 여기서 이제 요 주소에 요게 encode return URL 여기다가 이렇게 해줘야 된다 이거죠. 여기까지. 요게 대신으로 이렇게 넣어주면 된다 이거죠. 자, 그래서 그러면은 이제 자, 요거를 여러분들이 페이지 요거 10 하는 그 끝에 요거는 변하지 않죠. 그래서 요게까지 해가지고 encode URL 해가지고 한번 볼게요. 자, 여기서 자, 요거를 크게 확장해 볼게요.
자, 여기 보면은 이제 숫자는 안 변하니까 요게 3D하고 0 요거는 SOK equal 0이다 이 말이죠. 그리고 여기서 또 뭡니까? 페이지 하고 3D 하고 1 요거는 요게 뭡니까? 요게 1페이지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제 10페이지를 하려고 그러면 요거를 10으로 바꿔주면 되고, 또 요게 SOS OK 이걸 0 지금 1로 바꾸려고 주려고 그러면 요거를 1로 바꿔주면 된다 이 말입니다. 자, formula text 해가지고 이걸 보여드리면 이렇게 되죠. 자, 요거를 일단 요거를 이게 복사를 제가 할게요. 복사를 해가지고, 자, 됐죠. 그래서 요거에다가 이렇게 바꿔줄게요. 요게 encode URL 여기서 자, 여기까지 해가지고 그대로 자, 이렇게 복사를 한 거예요. 자, 여기서 SOS OK 해가지고 뒤에 0, 이거는 0은 Kospi고 요거는 Kosdaq, 1은 Kosdaq이라 그랬죠. 그리고 요 다음에 페이지 다음에 요게 D1, 요거는 1, D 다음에 요게 페이지 해가지고 요게 1에 해당하는 거죠. 그래서 이걸 여러분들 이렇게 바꾸면 되는 거고, 이제 요게 또 하나 또 뭘 해볼까요? 영업이익까지 한번 해볼까요? 영업이익, 영업이익. 자, 요게 and field IDS는 자, 이렇게 하고 이제 요거를 이제 복사를 할게요. 일단 복사하고 여기서 새 탭에서 이렇게 해볼까요? 자, 붙여넣기 하고, 자, 확인.
자, 어떻습니까? 지금 우리가 원하는 것들이 다 지금 보면은, 자, operating profit 어디 있습니까? 영업이익이죠. 영업이익, operating profit. 여기 보면은 영업이익이 지금 요게 항목에 지금 표시가 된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어떤 원하는 결과를, 그리고 이렇게 하고 나서 적용하기 요거를 이제 클릭하면은 요 필터링이 돼 가지고 이렇게 안 되죠. 그래서 요걸 적용하기를 누르면 안 되고, 여기서 이제 요 밑에서 이렇게 자, 페이지를 이동하면 되는 거죠. 페이지를 이동하면 된다 이거죠. 그대로 페이지를 이동하면 되겠다 이거죠. Kosdaq도 이렇게 Kosdaq, Kospi 이렇게 자동으로 이동이 가능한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이거를 내가 계속 이렇게 써야 되겠죠. 일일이 이렇게 매일 이렇게 복사해서 붙여넣기 할 수 없죠. 그래서 우리가 뭘 하면 되냐면은, 자, 여기서 자, 제일 오른쪽 해가지고 북마크에서 북마크 관리자 이렇게 해볼까요? 자, 북마크 관리자 이렇게 가가지고 이렇게, 자, 여기서 오른쪽 마우스, 자, 여기서 이제 여기 오른쪽 마우스 어디 있습니까? 자, 여기서 요 테두리 바깥에서 새 북마크 추가해 가지고, 자, 이제 URL, 자, 이름을 갖다가 뭡니까? Naver 시가총액 이렇게 할게요. 그리고 URL에다가 이렇게 한글을, 아까 한글을 그대로 복사하면 됩니다. 그대로 복사하고 저장 이렇게 하면 되겠죠. 네이버 시가총액 요게 이제 요게 들어왔죠. 자, 들어왔고, 제 같은 경우는 요게 쭉 요게 북마크가 개수가 많아 가지고 지금 안 보이죠. 그래서 이렇게 오른쪽 하면은 네이버 시가총액이 있죠. 요거를 갖다가 보기 하려고 하면 이쪽으로 옮겨주면 되겠죠. 이렇게 옮겨주면 되겠죠. 이렇게 옮겨줘 가지고 이제 어떻게 한다? 자, 여러분들이 평소에 이제 정보를 보려고 그러면 어떻게 한다? 여기에 네이버 시가총액 이렇게 누르면은 되는 거죠. 이렇게까지 이게 그 주소 그대로 저장되어 있으니까. 자, 이해되셨습니까? 자, 이해되셨죠? 자, 오늘 핵심은 요겁니다. 요거 지금 그 항목을 6개가 한 개인데 6개보다 더 알고 싶을 때 어떻게 하냐 이거죠. 알고 싶을 때 어떻게 하냐. 다시 얘기하면 요게 기본 주소고, 자, 물음표 그 다음부터 이제 옵션인데, 메뉴 요거는 요게 메뉴 market sum 시가총액이라는 거를 표시하는 거고, 자, 요게 return URL 여기까지가 뭐라고? 자, 여기까지가 이게 요 주소가 encode 된 것다 이거죠. 그래서 여기 뭐야, 퍼센트 이런 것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죠. 들어가 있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뭐냐, field IDS 해가지고 이렇게 쭉 연결하면 돼요. field IDS equal 요게 키 적은 것들이 이제 요게 항목이다 이거예요. 시가총액이 알고 싶은 항목이다 이거죠. 이렇게 추가를 하면 된다 이거죠. 그리고 자, 여기서 SOS OK 이거는 0일 때는 Kospi, 1일 때는 Kosdaq이라는 거죠. 이게 어디에 들어가야 된다? 그 return URL 여기에다가 이렇게 들어가야 된다 이거죠. return URL 여기에다가 encode 된 상태로 요게 들어가야 된다 이거죠. 그리고 이제 요 코드들은 이렇게 제가 이렇게 해놓은 겁니다. 요걸 보고 추가하고 싶은 거는 이렇게 추가하면 된다 이거죠. 자, 다음 시간에는 요 코드를 갖다가 일일이 이렇게 하기 힘들죠, 이게. 그래서 Google Spreadsheet에서 이렇게 선택만 하면은 자, 이런 이제 URL 주소를 우리가 생성해 주는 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실무에 많이 응용하시기 바랍니다.